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리메이크맵 신캐릭터 전편의 우치하 마다라에 이어서 우치하 사스케를 보여드릴 건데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Go go. 자, 우치하 사스케는 어떻게 바뀌었을지. 우치하 마다라에 이어서 우치하 사스케 간다. 근데 나루토 하네요. 어허, 센스 있어? 사스케는 또 나루토지. 자, Q스킬은 뭐 무난하고요. 윤회안이 이게 자신의 앞으로 끌어오죠. 스턴은 없지만 잘만 사용하면은 어떤 게 좋냐면 집사할 때 여기서 끌어와가지고 연계를 넣을 수도 있고, 스턴은 없지만 잘 사용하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시도리, 어, 이게 원래 버전보다 시전 시간, 시전 시간이 더 빠르죠. 바로바로 나간다 보면 돼요. 그 다음 얘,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 사스케 운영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주의할 점이 이 버전 나루토가 Q가 세가지고 무턱대고 육 인짜리 갖다가 다 뺄 수, 다 뺏길 수 있, 있으니까 레벨 십일 대 가야 돼요. 상대한테 환술 받고. 일단 뭐 사스케 운영은 비슷하니까 원래 버전이랑. 세븐에 유이는 이제 조만간 찍을 건데 기대해 주시고요. 유이왕이 원래 쓰레기여가지고 처음에 나왔을 때는 그래가지고 안, 안, 안 했는데 지금 좋게 바뀌어가지고 조만간 찍을 것 같습니다. 같은 거카케 노치츠 이렇게 깔짝대리 너? 이 버전이 안 좋은 거 하나 발견했다. W를 쓰면은 상대가 잘 안 찍힌다. 평타가 바로바로 찍혀야 되는데 평타가 좀 안 찍히네요. 그런 거 빼면은 뭐 나쁘진 않은데 일단 레벨업 계속 해줍시다.
오, 깐지. 상대 육 레벨. 인짤 가지 않을까요, 아마도? 어차피 샘전 해봤자 나한테 킬 따이는데. 가고, 이 새끼야! 일단 십일 레벨이 떴어요. 근데 여기서 무떡 따고 이제 지르다 보, 보면은 이제 다 뺏길 수 있으니까 속포옷을 사가지고 한번 질러주고 환수를 싹 걸어주면은 상대 죽고 태어났을 때 한번 더 먹을 수 있죠. 그 육 레벨도 먹어줘. 나루토 데미지 세. 나루토 하는 애가 나보다 모르면 어쩌니? 이거 먹어줘 한 번에. 근데 그거 칠이네. 생각해보니까. 미안하다. 칠 레벨 때 배우네? 야, 본의 아니게 낚아버렸네? 어, 근데 게이드? <laughs> 깔끔하게 짤 정리해주고요. 크, 완벽하다, 씨. 완벽해, 그냥. 자, 풀템 가지고. 어허, 그거 질르면은 형이 다 먹지. 하나, 둘, 셋. 한번 싹 박아주고. 이게 환술이랑 똑같은 거예요. 지폭천성인데 환술이랑 똑같죠. 데미지도 똑같고. 아, 너무 많이 남았네. 잠시만. 이거 좀 막아줘야 필요, 필요성이 있겠어. 어허. 지금! 그렇지. 타이밍 오졌죠? 지금 오졌다. 형한테 그런 거 안 통하지, 분신, 너? 짜베이로 그거 놀고 먹는 거 안 통하지. 형이다.
파오캐 짬이 있는데 임마. 어? 어허, 그거 안 통하지. 하나 둘 셋 기다렸다가 하나 둘 셋 원투 먹어주고, 여기서 Q 먹고 바로 견제를 가야 돼요. 오바 오바 오바! 오케이. 기폭 막차 가비. 아무 주자. 불쌍한데. 먹어라. 야, 뭐하노? 설마 집인패? 설마. <laughs> 아, 그냥 먹으라니까. 이렇게 불쌍하게 게임을 해. 그 나쁜 버릇은 어디서 배웠니 근데? 설마 가덜리 방송이니? 그렇다면 내 이해를 하지. 가덜리는 원래 그런 놈이니까. 자, 얘는 이제 마다라랑 똑같네요. 이 새끼도 오십 퍼센트 확률로 무시하고, 완전히 무적은 아니지만, 자, 뇌둔 기린 데미지는 만 이천입니다.
雷鳴と共に散れ。
시전 시간이 빨라가지고, 어, 못 넘어가는구나 이거. 어. 시전 시간이 원래보다 빨라져. 삼 초. 거의 마다라랑 비슷해요. 이 새끼, 아니 이 새끼네. 사스케는 마다라랑 비슷하면서도 살짝 달라요. 마다라보다는 부후전이 좋, 좋네요. 제가 봤을 때는. 왜냐면 환술이 있잖아. 환술이 지속시간이 십 초나 돼가지고 부후전, 부후전 같은 경우는 이제 사스케가 더 좋다고 볼 수 있죠. 가시고. 야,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다 먹어. 먹어, 먹어, 먹어. 편하게 먹어. 어구 잘 먹어. 어구 잘 먹네. 어구 잘 먹어. 근데 마다라도 좋은 캐릭이라서, 캐릭이라서 부후전 갔을 때는 사스케가 유리하지만 그냥 그전까지 스킬을 보면은 마다라가 더 좋긴 해요. 뭔가.
자, 일단은 풀소환해주고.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스킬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버전 나루토가 궁을 이제 삼십 대 구천이라서 그냥 알큐만 쓰면 다 먹어져, 먹어지기 때문에 그거는 나쁘지 않아요. 일단 이 정도 체력이면은 안 죽죠. 스사노도. 개꿀 가자! 오만 칠천 원. 한번 보전 가볼까요? 마 뜨자! 한 삼분의 일 정도는 달겠네요. 반사 데미지도 있으니까. 평타시 민비례도 있습니다. 데미지. 어, 이거 좋네요. 아, 이건, 이건 별로 안 좋은 건가? 이게 원래 어나더 맵에서는 환수를 막으면 아이젠은 무적이 돼요. 어, 미친놈아, 뭐해? 새끼 게임 포기했노. 근데 이 버전은 안 그러네. 아이젠한테 써도 무적이 되지 않네요. 일단은 모아가지고 존마로 한번 부작 싹 해봅시다. 어, 존나 아파. 근데 이게 나루토 궁이 빠르거든요. 팔십 초인가 그래가지고 막타를 조심해야 돼요. 근데 완벽 필승법이 있긴 해요. 사스케 해보니까 이게 필승법이 있네. 그 필승법을 제가 알려드리죠. 이렇게 하면 절대 못 지네. 뭐야, 스턴 안 들어갔어? 어떻게 떡부신으로 피했지? 필승법이 있네요. 일단 나루토는 데미지가 일만, 궁 데미지가 일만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전까지만 깎아놔도 문제는 없어요. 아, 근데 존나 세. 자, 이 정도까지 깎아놓고 한 번 더. 뭐든지 천천히 천천히 깎으면 돼요. 천천히. 어차피 나루토는 궁 못 빼거든 지금. 자, 이 정도까지 쫙 깎아 놓습니다.
뭐하지 너? 그래도 안 죽어? 뭐 어떻게 막타치기. 상대가 좀 급했죠? 자, 원래 보여드리려는 그림은 이게 아니에요. 이게 아닌데 상대가 급하게 가버려가지고 그냥 환술 걸고 가가지고 이거 스사노는
雷鳴と共に散れ。
바로 켜가지고 바로 켜져가지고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선밀어서 날라가가지고. 그러니까 상대한테 환술, 스사노는 바로 켜짐. 바로 켜져서 반사된 맞으면서 카타쿠리한테 궁. 그러면 필승. 자, 여기까지 했습니다.